알았어요. 진심으로 사과할게요. 너무너무 미안하다, 얘들아. 아니, 줏대 없는 너희들한테 같이 왕따 시키자고 해서. 근데 시킨다고 해서 다 하는 너희들도 앞으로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지 않을까? 그리고 너, 내가 진짜 미안해. 아, 니네 아빠 살인자라고 말해버린 거. 난 너가 그렇게 충격받는 줄 몰랐어. 난 네가 모르는 거 같길래 알려준 것뿐인데 아, 내가 왜 욕먹는지 모르겠다? 앞으로는 비밀 꼭 지킬게.